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개 알려드릴 게 있어요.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제가 이제 끼고 있는 거 있잖아요. 생방송 보라준, 생방송 스완, 생방송 아바투르 이렇게 있는데, 이거랑 그 콘솔에서 저그에서 요 진화 완료라는 콘솔이랑 추가 요소 한 다음에 저그 배너에서 이거를 주거든요. 이거를 주는데 저거를 어떻게 받아들냐면은 이건가요? 여기서 이제 이 여기 트위치 채널 들어가신 다음에 프라임 전리품이라고 있어요. 이거 누르시면은 딱 아바투르가 있어요. 바로. 그래서 자세히 알아보기 누르시면은 여기 밑에 하얀색 공간 있죠? 여기 뜹니다. 저는 지금 트위치 프라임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뜨는데, 아마 여러분들은 트위치 프라임 무료로 일주일인가 한 달인가 하시겠습니까? 라고 나올 거예요. 만약에 진작에 트위치 프라임을 해, 하셨던 분들은 한 달에 삼천 원인가 하면 거의 결제하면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은 여기 나오는 거 누르시면은 뭐 트위치 프라임 결제하려면 아마존에서 해야 돼요. 그래서 아마존 홈페이지로 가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결제하는 건데, 뭐 이 프라임, 트위치 프라임에도 종류가 있나 봐요. 뭐 골드 뭐 그런 거 있는 것 같은데 제일 낮은 금액으로 하시면 돼요. 삼 달러인가? 그러니까 처음 결제하고 육 개월간은 삼 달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최대한 낮은 금액으로 하신 다음에 한 삼 개월 정도 하세요. 왜냐면은 지금 첫 번째 달은 아바투르 주고, 여기 나, 여기 있듯이 뭐 사월에는 스완이랑 스완 콘솔 같은 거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오월에는 보라주는 콘솔 주니까 한 삼 개월 정도만 결제하시고 이거 다 받은 다음에 그 다음 해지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해지하는 방법은 그 프라임 비디오라는 사이트에서 어카운트 세팅 누르시면은 이거 들어가는 거 있거든요.
이거 로그인하고, 난 여기서 이걸 거예요. 프라임에서 에딧 아마, Edit on Amazon 누르시면은, 뭐야, 로그인 했는데 또 해야 돼? 여기서 이제 지금은 제가 해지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안 뜨는데 이쪽 부분에 뭐 end Prime 같은 거 떠요. 영어로 end Prime 같은 거. 그래서 그거 누르셔서 해지하시면 돼요. 굉장히 쉬우, 쉬우니까 저처럼 받을 사람은 받으시면 됩니다.